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증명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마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은 제삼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후 세 시간이 흐른 제육 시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기 시작하여 구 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어둠이 온 땅을 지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세상에 어둠이 자욱히 깔렸다는 것은 빛이 그 위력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 숨을 거두실 시간이 다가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둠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을 보면서 죽음의 순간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음을 인지하신 예수님은 참으로 지독한 단절을 경험하게 되십니다. 갈보리의 언덕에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 온 땅에 어둠이 깔리는 것을 보실 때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제자들은 이미 다 도망갔고 곁에 남아있는 이 하나 없는 것을 보시며 예수님은 얼마나 외롭고 처절하며 견디기 힘든 고통을 느끼셨을까요? 그것이 얼마나 참기 어렵고 큰 고통이었으면 예수님 정도 되시는 분이 크게 소리를 지르셨을까요? 예수님의 이러한 큰 소리는 어쩌면 고통의 울부짖음이었을 수도 있고 비통함의 몸부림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소리를 지르고 계신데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질러 항변하신 대상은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자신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외롭고 지칠 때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며 자신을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의 원망 어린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외면과 배반에 이어서 하나님께마저 버림받았다는 그 마음의 깊은 상처와 고통과 절망으로 가득한 외침이었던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진정한 인간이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아파하시고 마음 상해하시고 소외를 경험하시고 절망 가운데 몸을 비트는 그야말로 참 사람의 모습을 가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으로부터 철저한 버림받음으로 인한 상처에 대하여 숨을 거두시기 전에 이러한 큰 외침으로 모두 토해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신은 하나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말씀하셨던 예수님, 할 수만 있다면 그 잔을 옮기기를 원하셨던 예수님. 그러나 십자가 위에서 또 하나님의 철저한 침묵 속에서 예수님은 고통스럽게 절규하고 계신 것입니다. 철저한 버림받음, 사랑하고 아끼던 이로부터의 배신, 그리고 믿고 의지했던 하나님으로부터의 철저한 침묵. 이것만큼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또 있을까요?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소외와 단절과 고독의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이러한 아픔의 경험을 되짚어 볼 때 십자가에서 홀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외로이 오랜 시간 사투를 벌이고 계신 예수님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십자가에서 인간으로서 당해야 할 모든 고통을 이미 다 당하셨기에 우리가 삶 가운데 얻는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눈물을 너무나 잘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며 또 위로하시고 심지어 해결까지 해 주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이 예수님을 더욱 믿음으로 의지하고 소망함으로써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는 나그네 인생길, 때로 지치고 고나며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가 겪고 당하는 모든 아픔과 고통을 다 당하시고 이미 아시고 공감하시는 주님, 우리가 아파 또 두려워 그리고 눈물 흘릴 때 오직 믿고 의지할 이는 예수 그리스도뿐이라. 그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 의지하고 간구할 때 주여 우리의 고통의 기도를 들으시고 눈물의 간구함을 들으셔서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또 해결하여 주시고 승리의 길로 믿음의 승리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그러한 은혜로 함께 동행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